뾰하.
코가 너무 겹쳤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윤곽 3종이랑 코 수술하러 온 다인입니다.
안녕하세요, 다인님.
<laughs>
<laughs> 다인님 반갑습니다.
네.
네, 오늘 다인님 윤곽 3종이랑 코 수술 하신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수술을 결심하게 되셨어요?
일단 제가 무턱이 진짜 심해가지고 이것도 필러 몇 번 맞고 뺀 거긴 한데 일단 무턱이 너무 심해서 얼굴이 좀 짧아 보이기도 하고 사진 찍으면 비대칭이 너무 심하기도 하고 네, 그래서 윤곽은 하게 됐고 코는 잘 못 느꼈는데, 느끼긴 느꼈는데 <laughs> 매부리도 좀 많이 심하고 화살코가 너무 심해가지고 이거 개선하려고 지원하게 됐어요.
그렇구나. 수술한다고 하고 나서 주변 반응은 어떠셨어요?
주변에서 일단 크게 하니까 주변에서 아무도 한 애가 없어가지고 아주 위험하지 않냐, 근데 부럽다, <laughs> 나도 하고 싶다, 그냥 이런 반응이 대부분이었어요.
<laughs> 그렇구나. 어떤 라인으로 수술을 받고 싶으세요? 얼굴 라인이나 코 라인이나.
딱히 원하는 건 없고 그냥 다 매끈해졌으면 좋겠어요. 매부리도 깎아지고 매끈하고 얼굴도 그냥 매끈하게 <laughs> 자연스럽게 라인만 잡혔으면 좋겠어요.
네, 자연스럽게.
저는 그럼 한복하고 상담받으러 가겠습니다. 안녕. <laughs>
꼬리 올려서 미소 지어 보실게요. 표정 해주실게요. 얼굴 들어서 저기 3번 보실게요. 4번 보실게요. 정면 보실게요.
이거 이제 저번에 찍은 건데 환자분 이제 폭 줄이고 여기 좀 늘린다고 그랬잖아요. 앞턱길이. 그래서 지금 보시면 다시 입 안에 절개할 거예요. 절개해서 얘가 되게 폭이 넓고 턱 길이는 짧은 거지. 그래서 얘를 길이는 늘리는 방향으로 할 거고 앞턱을 여기는 이어서 이렇게 잘라줄 거다. 그러면 이제 신경 위치는 좋고 뼈는 많이 벌어져 있으니까 충분히 안전하게 진행할 수가 있을 거고,
제가 이쪽이 사진 찍으면 아예는 아닌데 폭이 다르더라고요.
네. 다 다르죠.
네.
환자분은 눈 위치가 가장 다르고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왼쪽 오른쪽 차이가 나는 다 그래요.
맞아요.
그러니까 뭐 지금보다는 비슷해져. 자르고 이런 좀 달리하니까.
아, 눈도 달라요, 위치가? 얼굴형 때문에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얼굴형이랑 뼈 자체가 아예 달라요. 그래서 모든 게 다 지금 대칭이 안 돼 있는 거고, 그래서 저 밑에서 봤을 때 광대는 요거 있죠? 환자분?
네.
볼록 튀어나온 거 이용해서 좀 줄여주겠다.
<laughs> 제가요, 이게 턱 선이 안 보이거든요.
네.
이게 살 때문에요? 아니면 그냥 턱 자체?
그 뭐 살도 있고 여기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여기 보면은 요거.
맞아요.
근데 이게 환자분이 턱이 이 정도면 뭐 보이기도 보이는 거지만 이런 거 있죠, 지방 이런 것도 좀 있을 거고.
네.
그렇기 때문에 뼈만 줄인다고 얘가 라인이 딱 생기진 않아요. 근데 뭐 전반적으로 빠진다고 보시면 돼요. 줄어든다고 보셔야 되는 거죠.
여기 뭘 넣는 건가요? 그때 그 말씀 하셨거든요.
넣지 않고 길이만 늘릴 거예요. 그러니까 길이 늘린 거 저번에 얘기했죠. 그래서 느낌은 생겨요.
그러면 딱히 지방 흡입은 필요 없는 거예요?
원하시면 해도 되고.
해줘요?
근데 지방 자체가 많지는 않은 거거든 이게 사실. 근데 여기를 조금 더 뺄 수는 있지, 지방 자체를.
음.
원하시면 좀 빼도 돼요. 이중턱 이런데. 볼은 많이 짧게 게 없거든요. 근데 이쪽은 조금 빼도 되니까. 일단 어쨌든 뼈 모양 자체가 지금 많이 넓기 때문에 하시는 거고, 턱선을 보이기 위한 거는 어쨌든 살을 빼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살은 뭐 같이 빼는 걸로 하지 뭐.
음.
네.
여기 보면 요것만 깎아내는 거예요. 만져보면 약간 튀어나온 부분 있죠? 요걸 하고 그 다음 밑으로 올려주면 자연스럽게 매부리가 없어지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요렇게 요렇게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많이 나아지는 건 아니다. 그 다음에 정면에서 고개 들어볼까요? 휘어 있잖아요. 이거를 이제 어느 정도 잡아줄 텐데 제가 드리겠지만 완벽하게 똑바로 만들기 좀 어려워요. 왜냐하면 턱뼈도 윤곽 원장 설명드렸겠지만 비대칭이 좀 있거든요.
음.
그래서 가능한 범위 내에서 최대한 맞춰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수술은 윤곽 원장님이 아마 먼저 하실 거고, 그 다음에 코 수술은 1시간 반 정도 예상하시면 되고, 다 전신 마취로 진행해서 중간에 깨거나 이런 거 없습니다. 개방형이라 그래서 앞에 째고 수술해서 흉터가 좀 남을 텐데 거의 안 보일 거예요. 매부리를 깎고 절골을 해서 비대칭을 좀 개선할 거예요.
완전히 똑바로 맞추는 게 아니라 최대한 덜 보이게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코가 너무 길다 그랬죠. 제가 웃을 때 너무 축 내려가잖아요.
응.
이걸 예쁜 각도로 좀 바꿔줄 거예요. 수술 끝나도 그렇게 통증이 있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오늘 뭐 뼈를 파놓는다 그래서 그렇게 막 얼얼하고 하는 건데, 이제 이 광대 쪽이 더 신경 쓰이고 코는 사실 그렇게 뭐 신경 쓰일 정도로 막 불편하진 않을 건데, 이제 숨쉬기가 힘들어요. 코에다 뭘 막아놔서 그게 좀 힘들 거예요. 아시겠죠?
저 그거 올리면 콧구멍 많이 보일까요?
지금보다는 조금 보여야 돼요. 이렇게 예쁜, 예쁜 코들은 약간 콧구멍이 보여야 되는데, 지금 우리 유다인 씨 보면 콧구멍이 전혀 안 보이죠?
조금이요.
자, 봐보세요. 이것도 정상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거울 보세요. 코를 약간 콧구멍이 그래도 이 정도까지는 보여야 돼. 이게 정상적인 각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또 시간이 지나면 나이가 지금은 아직 어리시지만 나중에 나이가 또 들면 또 조금 내려가요.
음.
그래서 초반에는 약간 더 힘을 줘서 고정을 해놔야 돼요. 아시겠죠?
네, 이거 올리면요. 인중이 따라 올라가요?
인중이 따라 올라가진 않아요. 지금도 보시면 잡아볼까요? 옆으로 이렇게 틀어보세요. 지금도 여기가 너무 많이 내려오는, 웃어볼까요? 그냥 웃으면, 네, 거울 보시면서 네, 이렇게 내려가죠. 그래서 이게 올라간다 그래도 크게 막 이게 따라 올라가진 않아요. 여기만 움직이는 거죠. 그 각도가 좀 바뀌는 거지 이게 이렇게 말리는 건 아니기 때문에 아시겠죠?
네. 저는 이제 수술 받으러 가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쀼TV 촬영했던 다인입니다. 이 수술한 지 약 2달 조금 지나가고 있는데 붓기는 아직 턱 아래는 조금 남아있고 이거 말고는 붓기는 대부분 다 빠진 것 같아요. 라인도 옆에서 보면 되게 자연스럽고 예쁘게 잘 잡히고 있는 것 같아서 되게 기분 좋더라고요. 최고. 그럼 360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럼 안녕!